아홉 시 쪽이네.
육, 칠 봐, 육, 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다섯 시 만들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일어나 드론. 아, 이거 드론이 알아듣는 겁니까 지금? 아, 오버로드처럼 얘기하면 알아듣지 않을까요?
여덟 시, 육, 아홉, 육, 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어, 좋아. 칠, 칠,
음, 이십일 센포.
칠.
이십일 센포.
오케이. 근데, 잠깐만, 메카닉이 돼.
센터 벙커 해도 돼요.
어, 어, 공격.
음.
가자, 가자, 공격하자, 공격 일곱 시, 공격하자. 공격 같이 좀 해줘. 일곱 시, 다시, 어, 아니, 일곱 시 공격 같이 해달라고.
어? 어.
마린 바로 한 센터 나와요.
아,
가자, 가자, 공격하러.
예.
오케이.
가스 안 깨도 되니까 마린 센터 먼저 나와.
센터 포 안 돼, 내가.
예.
어.
마린이 왜 안 오지?
응?
마린이 왜 이렇게 늦어?
Overlord를 더 생성하십시오.
나온다, 나온다.
오, 씨.
예. zealot이 어, 싸우네. 싸우지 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딘가요? 유닛 흘리면 안 되죠. 자, 어쩔 수 없는 경우를 빼고는 유닛 잘 챙겨야죠. 티끌 모아 태산이에요.
어, 씨, 뭐야. 열한 시, 열한 시 저걸링.
저기 아군 기지를 공격하고 있어요. 멀티태스킹 안 되나요? 한 번에 두 가지 이상 해야 스타 잘하는 거예요. 그렇죠. 일꾼, 건물, 공격 유닛 모두 다 자기가 컨트롤해야죠.
벌써 나왔다, 벌써.
아니면 내가 하리?
아니,
센터 이거 저걸 계속 언제 갔어.
이러면 나는 어쩌라고. 그거를 육, 칠만 집중을 하면 어떡해.
아, 조졌다, 씨.
응? 육, 칠, 뭐야, 병력도 다 세고.
아, 이거 뭐고, 이거. 아,
벙커를 할 거면 한 명은 포토를 저기다 하든지.
아, 이거 뭐 어떻게 되는 거야, 이거. 아,
일곱 시간이다.
이거 그냥 바이오 해야 돼요, 이럴 때는.
아,
내가,
아,
그러니까 민혁이가 그, 팔이 바이오 가는 게 맞네.
아, 이거 어떡하나, 이거. 끝났다, 이거.
탈 떴어, 탈 떴어.
바뀌만 해라, 일단. 바뀌만 하면
나는 막았어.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계속 감사하게
성큰 검사, 성큰.
못 막을 것 같아, 열한 시.
고맙게 좀 해줘야지.
저기 아군 기지를 공격하고 있어요.
형이 형, 그 마인드 좀 박아주고.
멀티태스킹 안 되나요? 한 번에 두 가지 이상 해야 스타 잘하는 거예요. 그렇죠. 일꾼, 건물, 공격 유닛 모두 다 자기가 컨트롤해야죠. 아니면 내가 하리?
센터도 그냥 뚫린 거야?
지금 아군 있습니다.
뒤에 붙어 없나? 여기 바, 옆에 싸, 질러, 질러, 질러 싸워도 잡아줘.
해야죠. 어떻게든 해야죠. 아무것도 못하고 다 이럴 수는 없잖아요.
그래.
응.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게이트도 막, 게이트로 막아버려.
막아서, 안 되는데, 막았어. 오케이. 시작.
걸쳐, 걸쳐. 이제 탱크 해야 돼, 탱크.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오, 많다. 그거 말고 mine up을 하지. 음, 이러면은 포를 더 박아야 되는데.
어, 들어 많다. 해야겠다, 이거. 그냥, 그냥 못 막겠는데?
골, 골탱 나왔습니다. 나는 이길 수가 없다.
왜? 그, 니, 니 살, 니가 이제 한번 계속 커봐라.
센터 마인 뭐 대박 이런 거 나야, 나야 이기는데.
마인을 박아줘야 된다, 형. 마인을 박아줘야 토스가 못 나온다.
근데 지금 많이는 개발을 못했다.
드론 털어, 드론 털어, 어, 드론 털어.
지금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빨리 확인해야죠. 어떻게든 해야죠. 아무것도 못하고 다 있을 수는 없잖아요.
그냥 드론 점사해. 거기 있으면 그냥 죽, 죽으니까.
음,
마인 좀 박아주면 좋다, 형. 형이 마인을 박아주고 내가 멀티를 돌릴 수 있으면 이길 수 있다. 응. 상대 마인 필요 없거든. 나 마인 좀 박아줄 수 있나? 탱크 나오는데. 아, 탱크 나왔다.
음.
형, 그, 열두 시 쪽에도 그 박아줘. 못 박게.
일단 시즈만 박으면 버텨. 응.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딘가요? 유닛 흘리면 안 되죠.
탱크 이런 데 박고,
자, 어쩔 수 없는 경우를 빼고는 유닛 잘
어?
여기에도 탱크 박고.
챙겨야죠. 티끌 모아 태산이에요.
센터만 드라, 드라 센터 잘 잡아줘.
어.
셋시 앞마당 말고 탱크를 여기다 박으라니까.
어디? 어디, 어디?
여기
여기 박으라고?
다섯 시 앞마당 못 먹게 하라고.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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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온다. 형, 탱크 시, 이거 좋다. 이거 밀겠는데, 이거? 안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씨발, 와.
우리 no no, 우리 no no.
Overlord를 더 생성하십시오.
한 대만 때리고.
우리 왜 천천히 하면, 천천히 하면 되잖아.
응. 아, 아깝다. 저거 한 대인데.
천천히, 천천히, 무조건 천천히. 형님, 탱크를 여기 박으라고, 여기.
알았다.
어, 형, 탱크 온다, 탱크 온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딘가요? 유닛 흘리면 안 되죠. 자, 어쩔 수 없는 경우를 빼고는 유닛 잘 챙겨야죠. 티클모아 태산이에요.
네. 다섯 시 혹시 모르는 멀티 체크. 스캔 있으면 스캔하고.
음.
자, 바꿔. 도로 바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딘가요? 유닛 흘리면 안 되죠.
혹시 배, barrack 안 가도 돼.
자, 어쩔 수 없는 경우를 빼고는 유닛 잘 챙겨야죠.
스캔이 달아, 스캔을.
티클모아 태산이에요.
센터 탱크, 탱크 찝어줄게요.
오케이.
오케이, 들어온다. 아이씨, 빠졌네.
아, 지금 막 진화가 끝났네요. 이제 움직여야 해요. 맞죠. 조금이라도 깨진 거잖아요. 적이 없으면 중립 유닛이라도 때려봐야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딘가요? 유닛 흘리면 안 되죠. 자, 어쩔 수 없는 경우를 빼고는 유닛 잘 챙겨야죠. 티클모아 태산이에요. 지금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빨리 확인해야죠. 어떻게든 해야죠. 아무것도 못하고 다 이럴 수는 없잖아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딘가요? 유닛 흘리면 안 되죠. 자, 어쩔 수 없는 경우를 빼고는 유닛 잘 챙겨야죠. 티클모아 태산이에요. 지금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빨리 확인해야죠. 어떻게든 해야죠. 아무것도 못하고 다 이럴 수는 없잖아요.
지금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빨리 확인해야죠. 어떻게든 해야죠. 아무것도 못하고 다 이룰 수는 없잖아요. Overlord를 더 생성하십시오.
업그레이드 완료.
씨발, 저걸 잡아? 이거 한번 박을까?
잠깐만.
한번 박까?
천천히 하면 이겨.
우리,
천천히 하면 이겨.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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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쟤네들이 박아주네.
상대 온다, 상대 온다, 상대 온다.
어, 쟤네들이 박네.
아, 지금 막 진화가 끝났네요. 이제 움직여야 해요. 맞죠. 조금이라도 깨진 거잖아요. 적이 없으면 중립 유닛이라도 때려봐야죠.
야, 맞다.
오, 힘들었네.
야, 열한 시 막았는 거 대박인데. 와.
둘 다 육, 칠만 막으면 어떡해. <laughs>
<clears throat> 난, 난 저글링을 네가 계속 살릴 줄 알았다. 아홉 시랑.
음.